서울 동대문구 답심리동 우성그린아파트 경매물건입니다. 1997년 5월 사용승인되어 5개동 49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5호선 답심리역과 장안평역이 도보 30분 거리이며 인근에 버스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인은 주거용 건물, 주상용 건물, 업무용 건물, 공공시설, 학교, 공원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은 103동 18층 중 9층 903호 33평형으로 대지권은 11.13평, 전용 면적 25.71평입니다. 감정가는 7억 원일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5억 6천만 원으로 서울 북부 지방 법원에서 25년 12월 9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6억 2천만 원에서 6억 9천 5백만 원, 매물호가는 7억 3천만 원에서 8억 2천만 원이며, 25년 10월 17층 물건이 8억 원에, 25년 7월 16층 물건이 7억 9천만 원에 실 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시 토지 거래 허가제에 적용 예외이며, 실거주 의무 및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